안녕하세요. 결혼 육 년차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남편이라는 놈 때문에 너무 억울해서 신세한탄을 하고자 글을 써봅니다. 저와 남편은 연애 당시부터 홀어머니만 계셨고 그 때문에 서로 이해하고 아껴주며 잘 맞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친정 엄마께서는 몸이 많이 안 좋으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저와 제 남동생을 키우느라 본인 몸을 아끼지 않으면서 열심히 일만 하셨거든요. 사실 엄마를 계속 돌보며 살고 싶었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고 엄마께서도 자식이 행복하면 부모도 행복한 거라며 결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엄마의 노후 자금을 저에게 지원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받았으면 안 됐었는데 참 불효녀였죠. 죄송한 마음에 제가 번 돈으로 용돈을 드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리면서 자주 찾아뵀었지만 엄마의 건강은 날이 갈수록 나빠지기만 하셨습니다. 도저히 혼자서는 케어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엄마와 같이 살 수 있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남편을 생각해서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이 장모님을 모시고 살자고 그러더라고요. 남편에게 이기적인 행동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차마 말을 꺼내지 못했었는데 먼저 그런 말을 해주는 남편에게 정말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조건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시어머니를 먼저 오 년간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아주 사소한 거 하나라도 보이면 꼬투리를 잡으시며 잔소리를 하셨거든요. 저희 친정 엄마께서 귀가 잘 안 들리시는데 그걸 가지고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말씀까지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 상황이긴 했지만 오 년간만 시어머니를 모시면 친정엄마를 눈치 보지 않고 모실 수 있다는 생각에 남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바보 같은 선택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결혼 후 일 년이 지날 무렵부터 시어머니를 모시게 되었는데 시어머니와 같이 사는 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든 일이었습니다. 저만 보면 항상 우리 아들 밥 차려라. 반찬이 이게 뭐냐 하며 잔소리를 하셨고 냉장고를 열어보시면서도 살림을 개판으로 한다는 둥 이것저것 심하게 간섭을 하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도 있는 힘껏 소리치며 받아치고 싶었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남편과 약속을 한 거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지내다 보니 시어머니뿐 아니라 남편도 저를 힘들게 하기 시작하더군요. 시어머니를 모시기 전까지는 착하고 자상했던 남편이었는데 합가를 하고 난 이후부터 중재는커녕 나몰라라 하며 방치했고 제가 참다 못해 제발 조금이라도 중재를 해달라고 부탁하면 오히려 버럭하고 화를 냈습니다.
그럴 때마저 이를 악물고 참으며 넘어갔었으니 정말 제가 바보였죠. 그러다 아이가 생기게 되었고 친정 엄마께 손녀딸을 보여드리고 자주 찾아뵈며 지내다 보니 어느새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이가 없는 게 남편에게 친정엄마를 모시자는 말을 꺼냈더니 남편이 말을 바꾸더라고요. 예정대로라면 일월부터 친정엄마를 모셨어야 했었는데 아직도 저희 집에는 시어머니가 계십니다. 남편은 이제 와서 엄마를 어디로 보내냐. 그냥 장모님 보고 들어와서 사시라 그래라 하고 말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사돈이 같은 집에서 함께 생활을 하라니요. 거기다 시어머니와 사이가 안 좋은 저로서는 그런 모습을 친정 엄마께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남편의 그런 태도에 너무 화가 나서 시어머니가 계신 집안에서 거의 매일을 소리치며 싸우게 되었죠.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께서는 남편에게 무슨 말버릇이냐 하고 화를 내시며 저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쳐다보시더군요. 정말 바보같이 그때서야 사태 파악이 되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처음부터 친정엄마를 모실 생각이 없었던 거였구나 하고요. 그냥 오 년 동안 저는 정말 말 그대로 호구였던 것 뿐이었습니다. 그걸 깨닫고 나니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줄줄 흘러내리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지는 않았지만 남편이 말이라도 따뜻하게 하며 이제 와서 어머니를 내보내기가 좀 그렇다. 그냥 장모님하고 같이 모시는 게 어떻겠냐. 내가 잘하겠다. 하고 저에게 의견을 물어봤다면 정말 어렵겠지만 생각이라도 해봤을 겁니다. 지금도 저희 친정 엄마께선 동생에게 용돈을 받으실 때마다 모아뒀다가 손녀가 먹고 싶은 게 없냐 하면서 용돈을 주십니다. 그런 친정 엄마를 생각하니 마음이 너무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 남편과 울고불고 소리치며 대판 싸우다가 짐을 챙겨 딸아이와 함께 친정 엄마 집으로 왔습니다. 짐을 싸들고 온 저를 보며 친정 엄마께서는 걱정하시며 싸웠으면 좋게 풀고 집에 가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절대로 그 집으로 다시 들어갈 생각이 없었기에 남편에게 연락해서 이혼하자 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남편과 시어머니가 전화해서 자기 손녀를 내놓으라고 소리지르며 온갖 말을 다 하시는데 대꾸하지 않고 가만히 듣고만 있다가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남편도 전화로 욕설을 하며 쫓아오겠다고 하기에 알아서 하라고 끊어버렸고요. 그런데 참 황당하게도 다음날 저녁 남편이 시어머니와 함께 정말 친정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집 앞에서 문을 두드리며 당장 문 열어라. 우리 손녀 내놔라. 하고 소리 지르며 횡패를 부리기에 경찰까지 부르게 되었습니다. 한 시간이 넘도록 난리를 치던 시어머니와 남편은 경찰이 오고 나서야 조용해졌고요.
그 모습을 보고 나니 아무래도 협의이혼은 안 될 것 같아 다음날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동 녹음을 해놨던 터라 그동안 통화했던 게 전부 남아있어 물었더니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시더군요. 통화 내용에는 싸움의 원인은 물론이고 남편과 시어머니께서 욕설하는 부분까지 다 녹음이 되어 있어 충분하다고 하셨습니다. 거기다 경찰을 불렀던 기록까지 남아 있었으니까요. 더불어 남편은 물론이고 시어머니까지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하시기에 그 자리에서 바로 이혼 소장을 작성해서 남편에게 보내버렸습니다. 제가 처음 이혼 이야기를 꺼냈을 땐 아이를 주고 혼자 나가라며 오히려 큰 소리를 치더니 소장을 받고 아차 싶었는지 바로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화를 냈다가 안 먹히니 빌었다가 그것도 안 먹히니 협박까지. 문자며 전화며 카톡이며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합의이혼 안 할 거면 그대로 소송 진행할 테니 변호사를 통해 연락하라는 답변만 남기고 바로 차단해버렸습니다. 오 년이란 시간을 온갖 구박을 받아가며 친정 엄마를 모실 수 있다는 생각에 이를 악물고 참고 버텼는데 그 끝이 정말 너무 비참하네요. 이혼은 꼭 할 예정이지만 남편이라는 작자가 그래도 딸에게만은 좋은 아빠였기에 혹시 아이에게서 아빠를 뺏어가는 건 아닐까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잘하고 있는 거겠지. 이대로 이혼을 계속 진행해도 괜찮겠지. 하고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답답해서 주저리 글을 써내려갔는데 조금이나마 마음이 풀리는 것 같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만약 님이 이혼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 생각하고 시어머니와 친정엄마를 같이 모시면 어떤 상황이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어머니가 님뿐만 아니라 님의 친정엄마까지 부려먹으며 아랫사람 취급을 하겠죠. 저라면 절대 같이 모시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딸을 위한다면 이혼하시는 게 맞아요. 딸이 엄마가 쩔쩔매면서 사는 걸 모를 것 같으신가요? 어려도 다 압니다. 엄마의 그런 모습을 보며 딸이 자연스럽게 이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딸의 미래를 생각해서 이대로 이혼 진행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댓글. 친정엄마 같이 모시고 살면 쓴이가 받던 대우를 엄마가 다 받게 되실 겁니다. 일하고 애 키우고 살림하는 딸이 애처로워서 분명 엄마가 뭐라도 하시겠죠. 그런 멍멍이 같은 남편과 시어머니의 잔소리와 무시가 전부 친정 엄마께로 향할 겁니다. 변호사 상담받고 소장까지 날리셨다니 앞으로 더 강경하게 대응하세요. 그리고 남편이나 시어머니나 연락 오는 거 차단하지 마시고 다 받고 녹음하시고요. 그래야 증거가 더 쌓이니까요.
세 번째 댓글. 좋은 아버지요? 그런 아버지가 과연 좋은 아버지일까요? 그런 가정이 과연 좋은 가정일까요? 엄마는 아픈 외할머니를 못 모시는 죄책감 때문에 고통받고 시어머니는 그런 엄마를 괴롭히고 아빠는 거들고 그런 거 애들이 모를까요? 그 가정이 지옥입니다. 그러니 그대로 이혼 진행하세요. 네 번째 댓글. 진짜 쓰레기네요. 요양원 모시겠다는 거 노후자금까지 건드렸으면서. 저놈 계산기로 장모가 오 년 안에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냥 그대로 이혼 진행하세요. 이건 답이 없네요. 다섯 번째 댓글. 잘 됐네요. 시어머니 아직 안 아프시잖아요. 나중에 아프시면 자기가 똥수발 다 들라고 하면 되죠. 그 전에 탈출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우리 집에서도 친할머니, 외할머니를 같이 모셨는데 결국에는 외할머니만 죄인이 되더라고요. 몸도 아프신데 마음까지 불편하게 해드리지 마시고 그냥 이혼하세요. 나중에는 딸도 외할머니를 욕할 겁니다. 아빠랑 할머니한테 좋은 소리 안 들을 거거든요. 가슴에 못 박지 마시고 그 결정 그대로 밀고 나가세요. 짧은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친정엄마 모시는 문제로 이혼 결심을 했었던 쓰니입니다. 현재 저는 남편과 이혼을 한 상태이고 아이와 함께 친정엄마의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혼 결심을 하고도 아이에게서 아빠를 뺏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계속 이혼을 요구하니 무릎 꿇고 비는 남편과 사과하시는 시어머니 앞에서 마음이 약해졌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믿어볼까 하며 고민을 했었는데 역시 사람은 안 변하더군요. 남편과 이야기를 하기 위해 카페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저와 이야기를 하는 내내 누구와 연락을 하는 건지 계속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 하며 톡을 주고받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이야기 도중 잠시 화장실에 다녀온다고 일어나더라고요. 급했던 건지 아니면 제가 평소 남편의 폰에 손댄 적이 없어 그런 건지는 몰라도 폰을 그대로 두고 갔더라고요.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 사이에도 톡이 계속 울리길래 그러면 안 됐지만 저도 모르게 남편의 폰으로 손을 뻗게 되었고 그렇게 톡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대화 상대는 다름 아닌 시어머니더군요. 그런데 그 내용이 정말 과간이었습니다. 우선 이혼부터 막아라. 그 다음에는 살살 구슬리면 될 거다. 걔가 좀 멍청한 구석이 있어서 분명히 넘어올 거다. 어디서 괘씸하게 위자료 타령을 하냐. 나는 그런 배은망덕한 년한텐 단 한 푼도 못 준다. 절대로 이혼은 안 된다. 최대한 불쌍한 척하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혼은 막아라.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걸 보고 있자니 심장이 쿵쿵 뛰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즉시 제 폰으로 카톡 내용을 찍었고 남편이 오기 전에 카페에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톡으로 너희 모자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냥 이혼하자. 소송 진행한다. 하고 찍어놓았던 사진을 보내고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 이후부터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더라고요. 이젠 어떻게 해도 안 된다는 걸 깨달았는지 변호사를 통해 협의 이혼하자는 의사를 밝혀왔거든요. 그렇게 재산 분할을 하고 얼마의 위자료를 받은 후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아이의 양육권도 제가 가져왔고요. 진흙탕 싸움으로 번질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쉽게 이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아이가 있어 숙려 기간이 있긴 했지만 그 기간에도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나갔고요. 그 후 얼마 동안은 아이를 새로운 환경에 적응시키고 이리저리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긴 했지만 마음만은 정말 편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친정엄마를 잘 모시며 아이와 함께 마음 편히 살아가려고요. 여러분의 댓글과 조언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짧게나마 후기를 올려보네요. 댓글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